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팔월 삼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러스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십니다. 어제 새벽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연합하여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찾아와 시험한 것을 예수님께서 하늘의 지혜로 물리치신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의 공격을 이겨냈은 주님은 또 다른 공격자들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바로 사두개인들의 공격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 당시에 많은 숫자가 있지는 않았지만 그들 중에는 주로 제사장들과 관료들이 많았습니다. 당연히 그들의 주요 관심사는 성전과 정치였습니다. 성전을 관리함으로 생기는 물질, 정치에 관여함으로써 생기는 유익에 목숨을 걸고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의 물질적 터전을 파괴하신 것입니다. 성경을 연구해 보면 사두개인들은 성경에서도 모세 오경만을 성경으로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생각하기를 모세 오경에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아멘.
이들이 예수님께 찾아와 부활을 부인하기 위해 던졌던 구체적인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내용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들이 던진 구체적인 질문이 나오는데 구약의 수혼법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오 절로 십 절에 보면 수혼법에 관한 내용이 언급되어 있는데 쉽게 예를 든다면 가문의 맏형이 자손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가문의 대를 잇도록 하는 것입니다. 수혼법을 제정한 목적은 가문을 보존하고 그 가문의 재산을 보호하며 또한 남편과 자손이 없는 여성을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제정한 구약의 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이 예수, 예수님께 질문한 내용은 만약에 부활을 인정하는, 인정을 하면 수혼법이 문제에 봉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말도 안 되는 구체적인 예를 제시합니다. 어느 가정에 일곱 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맏형부터 차례로 후손이 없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맏형의 부인은 차례로 시동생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부활하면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곤경에 처, 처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도전에 주님은 두 가지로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아멘. 첫째로 그들은 성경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오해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성경은 구약입니다. 신약은 아직 기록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구약에도 부활에 관하여서 말씀하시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성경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편에서도 예언서에서도 부활에 관해 말씀하시는 부분을 들어서 그들의 무지를 깨우쳐 줄 수 있었지만 그들이 모세 오경 중에 그것만 믿기 때문에 모세 오경 중에 한 구절을 택하여 부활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요약해서 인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실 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었던 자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동사가 모두 현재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주목하신 것입니다. 동사가 현재형이라는 말은 아브라함은, 이삭은, 그리고 야곱은 죽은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입니다. 사두개인들이 믿는 모세의 오경을 들어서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의 짧은 소견과 성경에 대한 무지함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 그들이 아는 성경 지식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공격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공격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오늘날의 대부분의 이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는 자들은 바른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얼마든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오해함에서 나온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하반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아멘. 우리 인간들이 아는 것, 내가 본 것, 내가 체험한 것, 내 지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만을 믿으려고 합니다. 부활의 신비를 인간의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말씀 한마디로 천지와 만물이 창조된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삼위일체의 신비를 이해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의 기사와 이적을 다 이해하고 설명해낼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게 주신 구원의 신비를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감사한 것은 이러한 신비로운 영적인 진리들은 이해하려고 애를 쓰면 이해가 되지 않는데 믿으면 이해가 되고 도리어 그 일이 내게 얼마나 큰 감사의 조건으로 와닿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보다 항상 크신 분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사두개인들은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성경에 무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시킨 불쌍한 영혼들이었지만 영적으로 볼 때에는 그 무지한 사두개인들을 이용해서 사단이 지금 구속 역사를 방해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지금 이 시점이 어느 때입니까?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는 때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로 이어질 것을 사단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에게 찾아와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부활의 문제가 미궁에 빠진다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선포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들로 전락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예수님은 실질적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공격하는 사단을 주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호하게 물리치신 것입니다. 사단의 공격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십시오. 그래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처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대히 그들과 맞서 싸우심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